평촌중학교 2학년 2학기 기말고사 21번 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왼쪽 문제에서 조건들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것을 오른쪽 그림에서 좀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위쪽 AD를 3등분한 점이 E랑 F가 되고 여기를 우리가 A로 잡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BG, GC가 BC의 길이에서 4개 중에 3개, 1개를 갖게 되기 때문에 위쪽을 우리가 3A라고 표현을 해서 아래쪽이 4분의 9A, 그리고 여기는 4분의 3A가 되게 됩니다. 자, 닮음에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다뤄야 될 모양이 이 평행한 선에서는 모래시계 모양을 굉장히 많이 활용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활용할 모래시계는 요 위쪽 삼각형, 아래쪽 삼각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EH 길이가 10이라는 게 나와 있고요. 우리가 구해야 될 HI 길이를 X라고 잡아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먼저 비례식을 세워볼 건데 A 대 4분의 9A, 그죠? 위쪽 아래쪽 삼각형의 닮은 비가 A 대 4분의 9A이기 때문에 정리를 해주시면은 4대 9의 비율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비율 세워주면, 비례식 세워주면 4대 9는 EH, 10대 GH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GH 길이를 여기서는 4분의 90, 약분하면 2분의 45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모래시계 모양을 볼 건데요. 여기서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 삼각형이 조금 더 크게. 이러면 위쪽이 2A가 되고 아래쪽이 4분의 9A가 되면서 다시 한번 AA 닮음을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2A 대 4분의 9A가 정리해 주시면 8대 9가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비례식을 세워보면 2I 대 GI가 8대 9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GI의 8배는 9의 2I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GEI를 EI는 9분의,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EI는 9분의 8GI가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GI를 다른 표현으로 나타내 볼 건데요. GI는요, 이 그림에서 다시 보시면 GH에서 HI를 뺀 요렇게 길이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래서 GH에서 HI를 뺀 길이로 나타낼 거고요. 그리고 앞에서 GH를 여기 2분의 45로 표현해놨죠. 그래서 2분의 45 마이너스 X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전개해서 계산해 주시면 20 마이너스 9분의 8x가 나오게 되겠네요. 자, 여기서 이 i가 요만큼이 되겠죠. 아, 위쪽에 요만큼이 되겠죠. 그래서 표현하는 방법이 여기서 10 플러스 x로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i는 10 플러스 x로도 표현이 되지만 방금 여기서 찾아놓은 20 마이너스 9분의 8x로도 표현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같은 값이기 때문에 정리해 주시면 9분의 17x는 10이 되고 따라서 x값은 17분의 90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17분의 90인 4번이 되겠습니다.